한밤중 고속도로를 달려본 적이 있나요? 영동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휴가철이 지난 강원도는 밤이 깊을수록 차들이 드문드문 보입니다. 한적합니다. 밤낮 없이 불타는 수도권 경부 고속도로와는 딴판이지요. 야간 운전은 모두들 한 단계 속도를 늦춘 것 같습니다. 여유 있는 드라이빙입니다. 운전을 하다 밤 공기를 마셔보려 창문을 엽니다. 싸르르 싸르르 풀벌레 소리가 가슴을 시원하게 쓸어줍니다. 야간 고속도로엔 대형 트럭이 많이 보입니다. 이 시간은 물류의 시간입니다. 모두들 잠든 시간, 누군가 눈을 부릅뜨고 운전대를 잡고 책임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날마다 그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영동 고속도로 밤을 가로질러 강물처럼 흘러 달리면 목적지의 끝에서 동이 틉니다. 새날이 밝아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탐구생활 진행자 써니입니다. 내설악 계곡은 벌써 살짝씩 나뭇잎 끝동이 발그레 가을로 물들고 있고요. 삼척에서 도계를 거쳐 태백산맥으로 넘어가는 길, 산들은 아주 살짝 붉은 붓칠을 한 듯 가을빛을 보여주려 채비를 하는 듯 합니다. 동해선 기차를 타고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이 기차는 동해안을 따라 강릉에서 부산까지 간다고 합니다. 평소 자동차로 다녀보았던 곳들, 기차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사뭇 달랐습니다. 작은 역에 정차했을 때 철망 울타리를 왼통 담쟁이와 잣나무가 뚫고 덮어 그것이 원래 울타리였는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여름의 위장술입니다. 당최 여름 초록을 이길 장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이 한적한 작은 역 귀퉁이. 철로변에 아무렇게나 자라있는 한 무더기 잣나무들. 잣나무들 가지들은 이리저리 바람 따라 휘청거리는데 그 속에 무슨 꽃이 달콤하게 있는지 노란 나비떼들이 와르르 모여 팔랑팔랑 날개짓하며 맴돌고 있네요. 바람 때문인지 나비들의 날개짓 때문인지 잎사귀들도 산들산들 반짝반짝 모두 어우러져 나무랑 함께 춤을 춥니다. 나비와 꽃나무, 자기들만의 찬란한 향연이 벌어졌습니다. 바람 때문인지 나비들의 날개짓 때문인지 기차도 출발합니다. 임원역에 정차했을 때 바라본 풍경입니다. 삼척역엔 대단한 위용을 갖춘 삼표 시멘트 공장이 웅장하게 우뚝 서 있습니다. 마치 미야자키 하야오의 일본 애니메이션 천공의 성 라퓨다가 연상됩니다. 활발했던 옛날만은 못하지만 아직 공장은 가동 중입니다. 산업시대의 마지막 풍경입니다. 천공의 성 라퓨다의 주제의식은 자연과 기술의 균형, 인간의 책임과 이상향에 대한 희망을 나타냅니다. 고향을 상실한 현대인에게 미야자키 하야오는 작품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땅은 고향, 생명이 쉴 수 있는 거처라고요. 딱 우리 지역의 현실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산업시대, 폐광지역, 앞을 모르고 달려온 경주마처럼 앞으로만 달려와 보니 여기는 어디인가 질문합니다. 산업 전사들의 고향을 리메이크해야 하는 현재의 과제에서 아름답고 똑똑한 방향을 정해야 할 때입니다. 며칠 전 대통령과 강원도민과의 만남을 생중계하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살아있는 지역 사람의 목소리가 생생히 울려 퍼졌습니다. 케이블카, 레고랜드 개발을 원치 않는다. 양적 팽창을 위한 관광 개발 원치 않는다. 삼척에 제대로 된 도서관이 없다. 발언한 시민들 모두 수준이 얼마나 산뜻하고 건강하고 당당한지 멋졌습니다. 관료들 정말 많이 놀랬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이 시원하고 자랑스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우리 곁에 의식 있는 사람들이 많구나. 희망이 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가야 합니다. 우리 다음에 올 사람을 위하여. 강원도민 파이팅입니다. 강원도 탐구생활 진행자 써니였습니다.